아.
제 몸이 하얘요. 하얗고 그리고 되게 말랑말랑한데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어요. 그래도
아 근데 창섭이 형이 진짜 좋은 게 느낌이 너무 좋아, 만지면.
군으로 이루어진 서팀과 또 막내 육성재군으로 이루어진 육 팀으로 나눠서 오늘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.
도와줘, 나의 친구들.
제가 이 당연하지 게임을 위해서 외국에서 직접 모셔온 분이 있습니다. 제가 이분 정말
지금 혼 지금 멘붕이었어, 멘붕. 당황.
당연하지. 너 내가 한
물어 뜯었다면 이제 다시 치유해보는 힐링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아, 네! 네.
롤링페이퍼 뭐예요?
아, 롤링페이퍼 몰라요?
설명해주세요.
자, 롤링페이퍼랑 예전부터 아시죠?